안녕하세요. 제가 소개할 책은 아몬드라는 책입니다. 소개에 앞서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부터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서점에서 읽을 책을 찾던 중에 찾은 책이었습니다. 표지에 어떤 남자아이가 굉장히 무표정한 얼굴과 초점 없는 눈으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책 이름이 아몬드 같은 딱딱함을 주었죠. 그런 점이 신선해서 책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책을 소개하도록 하죠. 사실 줄거리를 소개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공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 주인공 윤재는 조금 특이한 아이입니다. 다른 아이보다 무뚝뚝했고 무슨 짓을 해도 웃지를 않는 아이였죠. 이를 이상하게 여긴 윤재의 엄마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의사는 감정표현 불능증, 알렉시티미아라는 진단을 내립니다. 사실 표현 불능이라고 하지만 표현을 못한다기보다는 애초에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하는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행복하거나 슬플 때 같이 웃어주고 눈물을 흘려주는 식의 공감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윤재는 엄마가 알려주는 인간관계에 대한 일을 하나하나 외우며 사회에 발을 내딛게 됩니다. 그 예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친구들이 새로운 학용품이나 장난감을 보여주며 설명할 때 그것을 자랑이라고 외우며 그럴 때의 반응을 좋겠다, 그럴 때의 감정을 부러움이라고 외워야 했죠. 어우, 저는 못할 것 같네요. 이 책의 줄거리는 이야기를 시작하는 일 부, 고니와의 만남을 담은 이 부, 도라와의 만남을 담은 삼 부, 그리고 이 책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는 사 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부를 볼까요? 윤재의 생일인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 맛없는 냉면집에 들어가 크리스마스라는 분위기에 냉면을 모두 비우고 나오는 길에 한 남자를 만납니다. 양손에 칼과 망치를 든 남자를 말이죠. 그 남자에게 엄마는 생물인간이 되고 할머니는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런 일을 당했음에도 윤재는 감정이 없기 때문에 언제나처럼 무표정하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글로 전해 읽는데도 슬픈 이야기를 실제로 겪는다면 그 감정이 얼마나 심해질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정말 감정을 느끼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게 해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윤재는 엄마와 할머니를 잃고 엄마의 헌책방을 물려받아 살게 됩니다. 이 부는 고니와의 만남을 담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문제아라 불리는 고니는 소년원 동기인 아이들과 어울리며 여기저기 사고를 치고 다닙니다. 고니는 소년원 선배인 철사를 동경하며 그 형처럼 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 말합니다. 윤재는 고니가 자신이 만난 사람 중 가장 단순하고 투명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센 척을 하지만 그 속은 여리고 약한 아이였죠. 고니는 윤재네 책방에 자주 들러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윤재와 다투기도 합니다. 아마도 윤재와 고니는 이 과정에서 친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삼 부에서는 고니와는 정반대의 아이인 도라와의 만남을 담고 있습니다. 윤재는 고니와의 만남과 도라와의 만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고니가 고통, 죄책감, 아픔이 뭔지 알려주려 했다면 도라는 꽃과 향기, 바람과 꿈을 가르쳐 주었다. 도라는 윤재가 보기에는 조금 특이한 아이였습니다. 윤재의 표현을 빌리자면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지 않고 거의 혼자 생활하지만 왕따를 당하거나 겉돈다고 생각되지 않고 자기 혼자 스스로 존재하는 아이 같았죠. 윤재는 도라와의 만남에서 꿈을 알게 되고 사랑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사 부는 이 책의 클라이맥스라고 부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영상에서 밝혀버리면 책을 읽을 때 재미가 없으니 여기는 여러분의 궁금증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마음에 드는 구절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드는 구절과 그 까닭을 잠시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간신히 전학시킨 게 여기야. 그나마 인문계로 체면은 섰겠지. 그 사람은 내 인생에 시멘트를 쫙 들이붓고 그 위에 자기가 설계한 새 건물을 지을 생각만 해. 난 그런 애가 아닌데. 고니가 바닥을 노려봤다. 난 아들이 아니야. 잘못 찾아온 잡동사니지. 그래서 그 여자 죽기 전에 얼굴도 못 본 거고. 요즘 세상은 정말 경쟁도 치열하고 워낙 재능 있고 잘하는 사람이 많으니 무언가 특출나는 게 없는 사람은 이렇게 도태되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고니도 자신의 아빠가 뭔가 자신이 바라는 대로 잘하는 것에 대해 계속 부담을 주니 그것이 싫어서 이렇게 변한 것이겠죠. 저도 주변 친구들을 보면 맨날 학원 가서 저녁 열 시쯤에 돌아오는 힘든 삶을 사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고니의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아이들이 자유를 존중해주는 게 너무 필요하다는 생각을 이렇게 제 친구들이나 책 속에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꾸 하게 됩니다. 나한테 그건 있지. 살아서 뭐 하려고 하는 질문이랑 비슷한 거야. 넌 무슨 목적이 있어서 사니? 솔직히 그냥 살잖아. 살다가 좋은 일이 있으면 웃고 나쁜 일이 있으면 울고. 달리기도 마찬가지야. 일 등 하면 좋고 아니면 아쉽겠지. 실력 없으면 자책도 하고 후회도 하겠지. 그래도 그냥 달리는 거야. 그냥 사는 것처럼. 그냥. 제 친구들도 이렇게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 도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진로를 생각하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어떤 진로를 가지고 있고 그 진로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실패를 겪을 때마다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도라처럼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가슴이 머리를 지배할 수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키가 자라고 정신도 자라듯 감정 또한 자란다는 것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겉보기에는 괴물 같아 보이는 아이들도 그 속은 아주 여리고 섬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저는 소문을 믿지 말고 내가 보고 들은 것 또한 그 사람의 진심이 아닐 수 있으니 누군가의 진가를 보기 전까지는 함부로 그 사람을 어떤 틀에 단정지어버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 책은 윤재의 변화를 관찰하여 읽으면 더 몰입하며 읽을 수 있습니다. 일 부에서는 정말 로봇 같았던 윤재가 이 부에서 고니와의 만남을 통해 아픔을 깨닫고, 삼 부에서는 도라와의 만남을 통해 사랑과 꿈을 알게 되고, 마지막 클라이맥스에 도달하는 과정을 관찰하며 읽으면 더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책을 평소 감정이 둔하거나 아니면 평소 너무 감정이 격해 힘든 친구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감정이 둔한 친구들은 윤재에게 공감하며 여러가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사건을 통해 감정을 느끼는 데 도움을 줄 것이고, 감정이 격한 친구들은 고니에게 공감하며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아몬드 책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